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포츠를 재밌게 만들어드리는 한강스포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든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알아두시고 연습해 두시면 유용한 5가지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를 타다 보면 여러 가지 돌발 상황과 예상치 못한 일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오늘 알려드리는 5가지 기술만 충분히 연습하시고 내 것으로 만든다면은 대부분의 상황을 당황하지 않고 안전하게 넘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가장 먼저 급제동입니다. 이제 자전거를 어느 정도 타보신 분들은 급브레이크로 인해서 고꾸라지는 경험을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요. 그 경험을 해보신 분들만이 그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아마 아실 거예요. 이게 정말 무서운 점은 이런 일을 한번 겪게 되면은 앞브레이크 잡기가 무서워지고, 그로 인해서 제동거리가 길어지기 때문에 속도를 내기도 불안해집니다. 급제동을 할 때 앞브레이크는 그 속도를 늦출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장치고요. 뒷브레이크만 잡게 되면은 뒷바퀴가 이렇게 미끄러지면서 빠르게 제동을 할 수가 없죠. 앞브레이크를 강하고 빠르게 잡을수록 뒷바퀴가 들리게 되는데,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무게중심을 뒤로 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뒷바퀴의 접지력이 살아나고 뒷바퀴가 이렇게 들리는 현상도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최대한 느린 속도에서 연습을 하시고 점점 속도를 높여서 평소에 타시는 속도에서 얼마나 빨리 멈출 수 있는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사실 이 기술은 왕도가 없습니다. 무조건 많이 반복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갑자기 급제동을 해야 될 상황이 오더라도 몸이 알아서 반응을 할 때까지 계속 반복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알려드릴 기술은 자전거를 서서 타는 기술인데요. 이 기술은 갑자기 울퉁불퉁한 지형을 만났을 때 몸과 자전거에 오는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를 해줄 수 있고요. 두 번째로 가파른 오르막길을 올라갈 때 좀 더 효과적으로 페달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전거를 서서 타려면 이제 페달 위에 서 있는 것처럼 양쪽 페달을 이제 3시 방향 그리고 9시 방향, 그러니까 즉 수평으로 놓으시고요. 이제 페달 위에 서셔서 허리만 구부려서 핸들을 잡아 보시고, 이제 그런 다음 체중을 좀 더 다리 쪽으로 이동을 하셔서 팔과 다리를 살짝 구부려 이제 지면에서 오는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해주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엉덩이를 적당히 뒤로 빼면서 핸들의 무게가 실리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서서 페달링을 하시는 건데요. 이제 마치 계단을 오르듯이 페달을 밟는 발로 체중을 이렇게 옮겨 주시면서 자연스럽게 페달의 움직임만큼 자전거를 좌우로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급제동이나 이 다음에 설명드릴 인도 턱을 오르는 기술의 기본이 되는 기술이니까 충분히 연습을 해 두시고요. 나중에 급가속을 할 때도 아주 기본이 되는 기술이니까 연습 많이 하세요.
세 번째로 알려드릴 기술은 자전거를 한 손으로 타기입니다. 차도를 달리실 때나 아니면 자전거 도로를 달리실 때 이 수신호를 하기 위해서 필요하고요. 이 기술을 마스터하기 위해서는 이제 자연적으로 팔에 힘을 빼고 타는 연습을 꼭 하셔야 되는데요. 팔로 몸을 지탱하는 것이 아니고 허리와 배로 몸을 지탱하시고 팔은 핸들바에 살짝만 올려놓는다는 느낌으로 주행을 하셔야 됩니다. 아까 서서 타기와 비슷한 느낌으로 이제 페달을 수평으로 놓고 팔에 힘을 빼려고 하시면은 자연적으로 다리와 허리 그리고 배로 몸을 지탱하게 되는데요. 이 느낌으로 주행을 하시면 한 손을 놓더라도 큰 문제 없이 라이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최대한 천천히 주행하기가 있습니다. 장애물이 많은 복잡한 시내를 달린다거나 혹시 클립 페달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천천히 주행을 함으로써 이 클립 페달을 뺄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제공하기 때문에 이 천천히 주행하기도 꼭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인적이 드문 공터 같은 데서 기준점을 정해놓고 그걸 이제 팔자 모양이죠. 팔자 모양으로 천천히 타는 거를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좀 힘들겠지만 이제 계속해서 연습을 해주시면은 점점 이제 균형 감각이 좋아지실 겁니다. 다섯 번째로 인도턱 오르기가 있습니다. 가끔 장애물을 만나게 됐을 때 당황하지 않고 펑크가 나지 않도록 안전하게 통과하기 위해서 꼭 이 기술을 연습해 두시면 좋습니다. 인도 연석을 오르기 위해서는 이제 연석과 직각이 되도록 올라야 되고요. 비스듬히 오르게 되면 넘어질 확률이 좀 높아집니다. 비스듬히 오르기 위해서는 뒷바퀴를 들어주는 스킬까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직각으로 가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인도 턱에 접근을 하면서 앞바퀴가 거의 닿을 쯤에 이 핸들바를 당겨주면서 동시에 무게중심을 뒤로 확 당겨주면서 앞바퀴를 살짝 들어주시면 됩니다. 앞바퀴가 인도 연석보다 조금 모자라게 들리더라도 무게중심이 뒤로 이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퀴에 주는 충격이 최소화될 수 있고요. 앞바퀴가 올라감과 동시에 체중을 최대한 앞으로 이동을 하면서 다리를 구부렸다 펴주면서 천천히 뒷바퀴를 올려주세요. 처음부터 너무 높게 시작하지 마시고 낮은 곳부터 천천히 연습을 해보세요. 조금씩 조금씩 높은 곳을 타는 연습을 해주시면 아마 좀 더 편하게 연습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총 5가지 기술을 충분히 연습을 해주셔서 자기 것으로 만들어 놓으시면요, 앞으로 자전거를 타시면서도 훨씬 자신감 있고 편안한 자전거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좀 도움이 되셨다면은 요 밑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